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십칠 세기 유럽 최고의 지성으로 불렸던 스페인의 대표적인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이 제시한 품위 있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생의 지혜를 소개합니다. 인생에서 품위를 유지하면서도 사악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때로는 뱀처럼 교활하게, 때로는 비둘기처럼 정직하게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십육 편에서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인생의 지혜를 다음과 같이 권고하고 있습니다. 첫째, 튀는 행동을 삼가라. 둘째, 거짓말쟁이의 두 가지 비극을 기억하라. 셋째, 자신과의 싸움, 즉 격정을 잠재워라. 넷째, 긍정적 태도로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어라. 다섯째, 명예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라.